한 아이를 기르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아동 청소년이 자라나는데 지역사회의 다양한 관계, 시설, 지원 체계가 중요하다는 말인데요. 교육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에서는 교육기부 사업을 통해 전국 유초중등 학교 교육과정에 지역사회의 많은 인적, 물적 자원들이 투입되어 학생들이 다양한 진로 체험과 학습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 간 인프라 격차가 심한 체육예술 분야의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해 비수도권 지역에 체육예술 교육기부 거점대학을 설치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체육예술 분야 거점대학은 소관 지역을 중심으로 예술체육 분야의 다양한 교육기부 활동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술체육교육기부 거점대학은 강원 충청권, 경상권, 전라제주권으로 수도권을 제외한 총 세 개 권역으로 나뉘어져 소관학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강원 충청권은 서원대학교, 경상권은 경남대학교, 전라제주권은 조선대학교에서 맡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 권역별 거점대학에서는 첫째, 체육예술 분야 교육기부 대학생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체육예술 분야 유명 인사들을 초빙해서 진로 렉처 콘서트를 열어 교육 소외 지역의 교육 기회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의 다양한 체육예술 교육기부 시설 자원들을 학교 현장과 연계하여 지역과 체육예술 교육 협력 관계를 단단히 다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여러 체육예술 교육기부 홍보, 개인 교육 기부자 발굴, 엠오유 등을 통해 지역 간 체육예술 교육 격차를 해소하고 있습니다. 먼저 강원 충청권역의 서원대학교입니다. 서원대학교는 스포츠캐스터, 마방관리사, 현대조각가, 미술관 큐레이터 등 체육예술 분야에서 쉽게 접하기 어려운 다양한 직업 소개와 체험을 지원함으로써 진로 선택의 폭을 넓히며 체육예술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원 충청권 협력 네트워크 구축을 통해 지역 내 인적, 물적 자원을 활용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특수학교, 도서벽지 등 열악한 환경의 학교들을 우선 지원하며 격차 없는 교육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같이 할 때 가치 있는 교육기부, 거점대학과 같이 교육기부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경상권역의 경남대입니다. 경남대에서는 대학생 교육기부 동아리들 중 매년 특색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독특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교육환경 개선을 위한 벽화 프로젝트입니다. 학교의 공간을 학생들과 함께 예술 친화적 환경으로 구축하여 학생들이 머물고 싶고 예술적 정서를 함양할 수 있는 학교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친구들과 협동하여 하나의 작품을 완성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또 경남대에서는 두 바퀴로 달리는 세상이라는 주제로 아주 특별한 행사를 기획했었습니다. 가족과 함께 자전거 투어를 함으로써 코로나로 인한 일상에서 벗어나 자전거길을 누비며 자연경관을 감상하고 가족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지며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라 제주권역의 조선대입니다. 조선대에서는 올림픽 스포츠 스타들을 초청해 운동선수들의 희노애락을 들려주며 학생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여자 펜싱 간판 스타 남현희 선수입니다. 남현희 선수는 전라남도 화순이라는 작은 학교에서 펜싱 선수를 꿈꾸는 아이들에게 평생 잊지 못할 교육 기부를 했습니다.
Dreams come true. 여러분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꿈과 희망을 주는 체육예술 교육기부 사업을 저 남현희도 응원합니다.
다음으로 대한민국 여자 양궁 간판 스타 도쿄올림픽 삼관왕 안산 선수는 진로 렉처 토크 콘서트를 통해 학생들의 꿈과 희망을 키워주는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이외에도 조선대에서는 다양한 스포츠 스타들을 초청해 각기 다른 진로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라 제주권역에서는 대학생 동아리 활동이 특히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국악, 춤, 산악 등반 등 학생들이 평소 경험하기 어려운 활동들에 대해 소외 지역 및 도서벽지에 거주하는 학생들에게 재미와 흥미를 더해 제공하고 있고, 특히 장애를 가진 학생들을 위해 신체 활동의 움직임을 통해 의사소통의 다양한 방법을 경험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체육예술교육기부 거점대학에서 운영하고 있는 대표적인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각 권역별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 말고도 권역에 있는 주요 체육예술교육기부 자원들을 발굴하고 연계하는 일도 거점대학에서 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체육예술교육기부 거점대학으로 연락 바라며 앞으로도 미래 세대의 꿈을 전하는 교육기부가 전국에서 더 활발히 일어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